최저임금 때문에 지금 다 죽겠다는데도 그 대통령을 따르는 사람들의 법계에서는 최저임금이 문제가 아니다. 높은 임대료가 문제다. 최저임금이 문제가 아니다. 만트라 외우고 있어요. 높은 임금, 임대료가 문제다. 임대료한테 먼저 따져라. 대통령한테 따지지 마라. 대통령한테 따지지 마라. 그러시면 안 됩니다. 지금 제 주변에는요, 지금 사업 접고 뭐 자르고 난리가 아닌데 최저임금 때문에 자영업자들 힘들다 그러니까 최저임금도 못 줄 자영업자들은 망해라 그러더라고요. 그러면요, 우리나라 국민 중에 자영업 하시는 많은 분들이 악덕업자도 있겠죠. 진짜 힘든 많은 분들은 설 곳이 없어집니다. 왜? 대통령으로부터도 그 지지자로부터 다 버림받았거든요. 그럼 이제 뭘 해야 돼요? 자영업 안 해보셨으면요, 이 사정을 모를 겁니다. 그게 악덕이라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다 같이 못 먹고 못 입으면서 이 사업 굴, 굴리면서 희망을 품고 이걸로 인해 고용을 창출해가고 있는 그 아주 최전선에 있는 사람들한테 최저임금 딱 이렇게 줘. 그러면요, 내보내야 돼요. 줄여야 돼요. 가족 불러다 해야 돼요. 무인 시스템으로 갈아타야 돼요. 그러면 욕합니다. 임대료한테 가서 따져라. 지금 이 아파트 임대료도 저희가 가서 주인한테 따질 수 있나요? 임대료 비쌉니다. 나가세요. 그러겠죠. <laughs> 예. 아니, 그러니까 이게 힘의 강약이 있습니다. 협상력의 차이가 있어요. 그런데 그러니까 약한 자들끼리 싸우게 해놓고는 국가가 해야 될 복지를 자영업자들한테 하라고 밀어놓고 소상공인한테 밀어놓고 대기업은 걱정 안 해요. 최저임금, 최저임금 걱정 안 되는 아주 지금 힘든 곳이에요. 그거 하나가 왔다 갔다 하는 곳들이에요. 그러니까 조금 상황 봐서 하자. 좀 단계별로 하고 봐서 하자. 그러면 공약이 만 원 걸었다. 만 원 가야 된다. 빨리 가야 된다. 지금 이게 말이 됩니까? 그러면 지금 경제 안 어렵다는 얘기까지 합니다. 이제 법계를 왜곡시켜서 사실은 경제가 잘 되고 있다. 그럼 제 주변에 힘들다는 사람들은 다 지금 어떤 법계를 살고 계십니까? 대통령 엿먹이려고 지금 힘든 세계를 일부러 본인이 만들어서 살고 계실까요? 엿먹여야지. 내가 더 힘들어져가지고 대통령이 옳지 않다는 걸 증명해야지. 그럴까요? 안 그래요. 정치는요, 자기 팬들만 바라보면 안 되고 국민 전체를 바라봐야 돼요. 그게 올바른 주권자의, 국민도 그렇게, 주권자도 그렇게 봐야 되고 리더는 더더구나 그렇게 봐야 돼요. 당장 저만 해도 박근혜 정부 때 비판하는 글을 올리니까 저더러 종북이라고 그러더라고요. 빨갱이야. 최근에 문재인 비, 정부 비판하면 저더러 적폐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, 저만 해도 계속 바뀌어요. 제 정체가. 빨갱이에서 적폐로. 이게 계속 바뀌어갑니다. 저, 저는 그대로인데. 저는 제 양심의 소리만 계속 했는데 똑같은 말만 했어요. 유튜브 찾아보시면 칠 년간 똑같은 말만 했어요. 근데 제 정체가 계속 바뀌어갑니다. 정권 따라. 그 어느 법계에서 저를 바라보냐에 따라 빨갱이로도 보이고 뭐 친일파로도 보이고 왔다 갔다 하는 거죠.
얼마나 허망하냐는 거예요. 그런 게. 허망합니다. 그런 기준에 목매서 너무 남을 막 과도하게 재단하지 마시고 중심 잡고 삽시다. 그러면 주권자의 길과 이런 군자의 길, 보살의 길이 둘이 아닙니다.